제가 코스트코에 왔는데 아침에 이렇게 일찍 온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요일날 10시에 오는 걸 제가 몰랐네요. 지금 그래서 이제 기름을 먼저 넣고 잠깐 시간을 보내다가 10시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호주 주유소는 무조건 셀프로 주유를 하는데요. 코스트코도 예외는 아닙니다. 보통 다른 주유소보다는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맨날 붐빕니다.
네, 맛있어요? 네, 맛있어?
응.
아, 먹느라 바빠? 먹느라 바빠서 말을 못하겠어?
응.
호주 코스트코는 이렇게 주차가 이렇게 넓어가지고 여기에 진짜 심지어 카트까지 들어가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요. 호주가 원래 주차 공간이 좀 넓어요. 근데 그거 치고도 여기 코스트코는 정말 편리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직 문이 닫힌 코스트코인데 진짜 창고같이 생겼죠? 그리고 주변은 진짜 다 주차장밖에 없습니다. 리나야, 리나 여기 코스트코 직원같이 옷을 입었네. 리나 거기 뭐가 있는데 쳐다보고 있어? 거기 뭐 나와? 어이, 지지.
뭐야?
와, 코스트코 카트는 엄청 커가지고 여기에 많이 실어도 많이 실은 것 같지 않아서 과소비를 하게 된답니다.
여기 올라, 여기 다 있어요.
리나 선크림 바르게?
응.
조금만 발라. 선크림 조금만 발라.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아이고.
아빠가 좀 짜줄까? 좀 짜. 됐다. 아, 선크림 바르고 있네, 우리 리나. 잘 바르네. 우와.
지그지그 아이고.
이번엔 치카치카 할 거야?
응.
리나야, 좀 이따 하자, 치카치카는.
나 저거
여러분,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진광경이네요. 네.
나 여기 달고 나는 아니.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문이 열리네요. 호주 코스트코는 한국보다 이렇게 살 거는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응.
호주 사람들은 부지런한 것 같아요. 아침부터 이렇게 빨리 해줄까?
아빠 빨리 해줘. 응.
여기는 야채 코너입니다. 야채를 이렇게 대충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팔고 있어요.
그리고
멜론, 수박 가지고 가.
수박?
수박 가지고.
코스트코에서 이렇게 한국 김치를 파네요.
한국 제품으로는 이렇게 해초 샐러드, 직화 짜장면, 냉면 뭐 이런 것들 팔고요. 뭐 여기 이렇게 한국 제품이 많이 들어와 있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여기도 한류 열풍이 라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뭐 대만 라면도 있지만은 이렇게 육개장, 우동도 있네요.
호주에는 바베큐 문화가 상당히 발전됐기 때문에 이렇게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기계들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도 한국 치킨은 꽤나 유명합니다. 호주 브리즈번의 하늘은 이렇게 맑은 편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제 딸과 함께 코스트코에 장을 봤습니다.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리나 공룡! 리나 공룡! 어디 가세요? 돼지고기 만지고 있어?
응.
만지니까 재밌어? 리나야, 리나 의자 여기 있다.
앉아봐.
앉아보세요. 아니, 리나야, 엉덩이로 앉아야지. 엉덩이 먼저 앉아야지, 리나야. 와, 우리 공주님 의자에 앉아서 낚시할 거예요?
앉았다. 앉아도, 안, 뽀뽀, 뽀뽀, 뭐.
맛있어, 맛있어.